내가 아는 야스 파트너 5분 나랑 3년 만나고 결혼하고 잠적했어. 그 30대 후반 되면은 스물스물 이 바닥에 기어 나올걸? 예, 말해 뭐예요. 게이들 중에서 그런 케이스 존나 많잖아, 실제로. 게이들 중에서 양성애자였거나 아니면 남자 한번 만나볼까 하다가 남자 한번 맞들려가지고 남자 주구장창 만나고 다니다가 아우 이제 질린다, 이제 여자 만나야지, 여자가 최고다 이래놓고선 여자랑 결혼을 해. 그래놓고 나중에 나이 먹을 대로 다 먹어가지고 이제 틀딱 될 대로 다 돼서 뭐 젊은 애들은 만나고 싶고 젊은 애들은 만나지 않아주고 만나지 않아주니까 술이라도 깔아가면서 양주 깔아가면서 젊은 애들 양옆에 앉혀놓고 술 먹여가면서 이제 한따까리 하는 거지. 얘 말해 뭐해. 내가 이 바닥에 굴러먹은 게 몇 년인데 그런 양반들 내가 한두 명 본 게 아니야. 우리는 알잖아. 잘 알죠, 잘 알죠. 게이 소주바 이런 데 가잖아. 그러면은 한두 명씩 앉아있어. 그러면 이제 생각을 해. 아, 저 새끼는 누구를 좋아하고 저 새끼는 누구를 맛을 내고 있구나. 근데 서로 궁합이 맞아가지고 서로 이게 되는 애가 있고 안 되는 애가 있고 정말 술만 얻어먹으러 오는 애가 있고 아니면은 끼를 떨러 오는 애가 있고 코들러 오는 애가 있고 다양한 부류가 있단 말이야. 아, 그거 보면 참 웃겨. 시트콤이 따로 없어. 아, 전혀는 이제 좀 이따가 친구 만나러 술 빠지겠구나. 전혀는 좀 이따가 옆 테이블에 친구들 오면은 친구들이랑 같이 앉겠구나. 전혀는 거지유형, 전혀는 날라바이형, 전혀는 기갈형, 전혀는 끼부리는 형. 예, 우리 미래라니. 나는 너네랑 달라. 왜 이러고 있어? 나는 트랜스젠더고 나는 더덕이야. 나는 오리지널 남자 만나서 시집도 잘 갈 수 있어. 왜 이러고 있어, 호모들아. <laughs> 태물돼서 종로바닥이나 가, 이년들아. 돈이나 엉팡지게 빨려, 이년들아. 너네랑 같아? 어우, 씨양년들. 못 가면 다시 돌아와 받아줄게. 그래. 그때 와서 실리콘 떼면은 받아줘. 아, 근데 오랜만에 게이 끼순이들이랑 술 먹고 싶다. 게이들이랑 술 마시면 참 재밌는데.